이글스 전체적인 야유회 행사이다 보니까 다소 예, 모르신 분도 계시고 예, 좀 서먹서먹한 분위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예, 말도 좀 예, 정담을 좀 나눠주시고요. 가족끼리 좀 앉아주세요. 여자분들끼리 이렇게 앉지 마시고 가족 단위로 이렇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부부나 아니면 저 아이들 같이 오신 분들은 아이들끼리 이렇게 같이 가족 단위로 이렇게 앉으셔야지 어느 분이 어떤 가족이. 근데 신랑들이 안 가네. 저 신랑들이 빨리 가서 데리고 이쪽으로 좀 와야 될 텐데 신랑들이 마, 안 가시는데 이거 혹시 그 오늘 그 야유회 나왔다고 마음이 벌렁벌렁하신 거 아닌가 모르겠습니다. 자, 빨리 안 앉으시면은 오늘은 예, 묻지마 야유회로 시작하겠습니다. <laughs> 누가 옆에 앉든 거부하지 않기 아셨죠? 예. 자, 빨리 자리 정도 안 하실 거면 오늘 서로 남남입니다. 아셨죠? 네, 네 하신 분 <laughs> 알았어요. 자, 자, 저 뒤쪽으로 좀 앉아주세요. 뒤쪽으로. 저 상 뒤로, 상 뒤로 같이 이렇게 쭉 이열로 좀 앉아주세요. 아, 네, 이런, 야, 원암 이글스만이 이렇게 단합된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오프닝 멘트는 이걸로 하고요. 자, 오늘 이 자리를 예, 많이 애써주신 분들이 많은 임원들이 계신데 대표로 우리 회장님 모셔서 소감 한 말씀 듣도록.
딱 했는데 아직까지는 뭐 놀기도 참 좋고 또 이렇게 가족 야외를 일 년에 한 번씩 오는데 작년에도 했고 올해는 또 했는데 정말 해가, 해가 갈수록 더 재미있고 아름다운 우리 가족 야외가 된 것 같아요.
이글스 대표해서 늘 신경을 항상 곤두서서 이제 이글스의 발전을 위해서 고생하시는 박성원 회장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렇게 모셔서 예, 인사 말씀 잠깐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동무님 박수 한번 주세요.
안녕하세요. 총무입니다. 이렇게 먼 데까지 오셔가지고 오늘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무쪼록 <laughs> 아무 사고 없이 간단하게 하겠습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오늘 차린 건 없지만 많이들 드시고, 글쎄 저 보는 앞에 저게 답니다. 뭐 제가 뭐 속이고 뭐 할 것 없이 보이는 게 다니까 어, 이제 아 그거는
아, 유머와 재치, 위트가 아주 철철 넘칩니다. 우리 이제 총무가. 어, 이런 그 살신성인의 자세로 이렇게 열심히 하시는 우리 총무를 둔 것도 참 예, 오남 이글스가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주세요.
제가요?
소개, 후원해주신 소개하실 때마다 예, 뭐 들리진 않겠지만 예, 박수 한번 주시고 예, 마음의 감사를 좀 보내주셨으면 합니다.
글쎄요. 개인, 개인적도 해보, 개인적은 저기다, 저기 컨테이너에다 벽에다 붙이겠습니다. 오늘 저기 고장하고 제일 가까운데 광양 불고기 이십만 원. 박수. 아, 오남 해장국 오만 원. 좀 먼 것, 먼 것 비해서 좀 싸죠? 이제노프 오만 원. 중화요리 짜짜루야 오만 원. 꼬꼬의 외출 십만 원. 어.
네, 프라이팬 같은데요. 예, 프라이팬. 예, 삼중바닥. 네, 안 들러붙는 사- 예, 프라이팬. 손 대지 마세요. 네, 안 들러붙는다고 트름한다고 해서 네 살 되시면 안 됩니다. 담요, 어, 그런 세트고요. 그리고 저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게 저 오른쪽에 있는 저 물품들입니다. 사실 이, 부, 이 아이디어는 우리 저 오남이글스 저 박창원 회장께서 아, 이번에 한번 음, 빨리 맞추셔서 좋은 상품 예, 가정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자, 어, 어, 전체적으로 예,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가족 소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 따- 가족끼리 이렇게 앉으시면 이 땡볕에서 나오지 마시라고 제가 가족끼리 앉아서 그 자리에서 인사드리고 하려고 그랬는데 가족끼리 앉으신 분도 계시고 안 앉으신 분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앞으로 모셔야 될 수밖에 없어요. 예, 앞으로 모셔서 어느 분 우리 그 오남이글스 대표하신 회장님 가족부터 먼저 소개를 한번 올려볼까요? 네. 자, 가족 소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암이글스 박창원 회장님 가족 먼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세요. 네. 아, 거기서, 아니, 거, 예, 거기서 하셔도 돼요. 같이 이렇게, 예, 다정한 모습. 가장 우리가 다정한 모습이 이 모습이다. 뽀뽀하셔도 됩니다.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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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를 하셔도 되고, 업어주셔도 되고, 무등 태우셔도 됩니다. 오케이. 자. 아, 진짜 하려고. 그리고 우리 형님과 형수님 오셨네요. 자, 다 같이 따뜻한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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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김진규 고모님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분입니다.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까봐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예, 산양산삼 다 여섯 박스, 예, 아유, 큰 거 보내주셨어요. 자, 인사 말씀 한 말씀 하시죠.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같이 오신 가족도 일어나시죠. 예, 일어나세요. 예, 예. 아니, 예, 맞습니다. 아, 아니, 사모님을 안아드리려고 했더니 처제분을 더 안아주시려고 그러네. 자, 우리 저 총무님, 예, 가족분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하셔가지고, 예, 고기 굽고 준비하시고, 이거 다 이렇게 진두지휘하신 야전사령관님이십니다. 야전사령관님. 아시죠? 예, 저 고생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맛있게 드시고요. 자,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소감 한 말씀. 네, 노코멘트랍니다. <laughs> 또 따로 계시네. 아, 그래서 아까 제가 두 번 걸음하지 마시라고 같이 앉으시라고 그랬잖아요. 자, 빨리 같이 이, 이쪽으로 오시든 저쪽으로 가시든 니들끼리 알아서 하세요, 빨리. <laughs> 자, 빨리 뭐 우리 저, 자, 뒤로 돌아보세요. 이렇게 뒤 돌아보시면 아, 우리 저 잘생긴 우리 전 감독님하고 아주 아름다우신 감독 사모님하고 두 분이 서 계십니다. 예, 늘 지금도 전님 감독이시지만 지금도 어, 호남 이글스를 사랑하는 거는 똑같은 마음을 갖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인사드리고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한 말씀 하시면. 박수 두 번 받고 싶어서 그러시는 거죠? 예? 아니, 소유자가 저 인사하라고도 안 했는데 막 본인이 먼저 일어나서 인사하고 그냥 막 앉아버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고. 둘이 좀 같이 어깨동무 좀 한번 하라니까. 손도 좀 잡고 그러고 계세요. 아, 사진, 여기 사진기사가 다 사진 찍고 있잖아요, 지금. 예, 오늘 이게, 예, 제가 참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형님이신데, 예, 참 솔선수범하시고 항상 예, 따뜻한 마음으로 이글스를 위해서 헌신하시는 분입니다. 다시 한번 예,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고맙습니다.
아들내미는 안 왔습니다. 우리 딸. 자, 인사.
아, 옆에.
우리 와이프. 아, 이 집도 닮았고 잘했나 보네.
자, 어깨동무를 하시든지, 예, 손을 잡든지, 예, 애정 표현 한번 해주세요. 애정 표현 시작! 어. 자, 이쪽 보시고, 저 보지 마세요. 회원님들 보, 보이시죠? 회원님들. 예, 인사 말씀 하시고, 예. 나 제, 아, 제 분 중에서 이렇게 공손한 거 처음 봐. 저 원래 저렇게 저러지 않는데. 자, 자, 부부애를 한번 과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평상시에 애정 표현을 이렇게 한다. 안 하나 보네.
무서워, 아유.
자, 앉았다 일어났다 다섯 번 시작. 하나, 앉아 둘, 셋, 넷. 다시 이거 확 안 앉아서 다시. 네, 고맙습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자, 여러분 한번 봐주세요. 이렇게 아름다운 부부가 오남 이글스 회원 부부입니다. 부부애를 더욱 돈독히 하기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한 거니까요. 평소에 했던 애정 표현 중에 가장 진한 거 한번 해주세요. 그 정도야?
어, 언니가 너무 적극적인데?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남 이글스의 또 하나 명품, 명품 명물이죠. 네, 아까 그 신발을. 자, 일어나 주세요. 네, 아, 아름다운 우리 저 두 공주, 아니 죄송합니다. 세 공주를 모시고, 네, 이렇게. 자, 일어나서 이제 서 자, 가족 소개 한번 해주세요. 가족 큰, 큰 소리로 가족 소개. 이분은 누구고, 저분은 누구고. 자. 네, 우리 그 이글스의 네, 멋진 미남 가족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번 드리세요.
아들, 아들 둘 있는데 와이프를 딸처럼 여기고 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대박나십시오.
네, 아. 차렷, 네, 경례. 아, 소개해줘야죠, 소개. 가족 소개. 가족 소개해주세요. 네, 네, 우리 참고로 잠깐 누가 들어가래. 나오는 거는 본인들이 나온다해도 들어가는 거 본인들이 마음대로 못 들어. 나오라고도 안 했는데 자기 자동적으로 나와가지고 자동적으로 들어가려고 그러죠. 네, 소개만 하라고 그랬더니. 애정 표현도 안 하고 그냥 들어가면 안 되죠. 평소에 우리는 이렇게 허벅다리를 한번 걷습니다. 자, 한번, 자, 애정 표현을 진하게. 어. 네, 고맙습니다. 여러분 보시듯이 이렇게 남양주 일번단 이렇게 화끈합니다. 자, 자. 아, 그러니까, 아, 가족이 왔는데.
안녕하세요. 제가 저 우리 저 꽃밭에서 제가 사는데요.
왕규야 조금만
진선미 중에 오늘 미만 왔어요. <laughs> 우리 저 작은 딸내미하고 그 친구하고 왔거든요. 일어나봐.
미, 미 나오라기라. 미, 미 나오라.
이지우, 이지우 친구랑 와. 나와.
이주가 뭐야 며느리한테?
그 애들은 합의 안 했대. 저희 우리 식구입니다.
아, 맨 마지막으로 어, 주인공은 맨 마지막에 나타나. 경매 한번 붙여볼까요? 경매? 자, 오천 원은 무슨 혼자 말놓고선 백 원부터 시작할게요. 백 원. <laughs> 네, 우리 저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 올려드리고 인사는 다 같이 단체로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정만기 전 에, 운영위원장님은 예, 요즘은 좀 바쁘셔서 많이 잘 못 나오시지만 늘 예, 솔선수범하시고 예, 고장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시는 분입니다. 우리 정만기 회원이시고요. 자, 옆에 있는 우리 저 도레미파 솔이네요, 솔. 예, 가장 키가 크고 어, 지금 막 급부상하고 있는 일빠따입니다. 이, 이, 이 사람 보를 받아본 사람들은 그 다음 날 아침에 파스 막 바르고 파스 냄새 나고 막 그래요. 저, 저, 여기 저, 우리 <laughs> 박지경 씨 무릎에다가 저 파, 저, 이렇게 공 맞다가 이렇게 맞아서 붙이신 것 같은데, 네, 그만큼 빠따가 셉니다. 아주 기대주고요. 옆에 있는 홍상은 우리 회원은 뭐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긴 것보다 더 열심히 일합니다. <laughs> 열심히 일해. 확실한 우리 그 일, 일로서는 에이스입니다. 네, 많이 이따가 많이 봐주시고요. 우리 옆에 계신 에, 정동채 에, 학원 원장님이세요. 원장님이신데 몸매는 이래도 파워 하나는 죽입니다. 아주. 제가 보니까 파워 기교, 예, 남양주, 남양주를 떠나서 아마 전국적으로 오십 대 이상 그 킬러로서는 아마 최고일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시간 내시면 많이 응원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예, 인사 나중에 하시라니까 이렇게 소리. 구장에서도 말이 엄청 많은데 여기서도 말이 많아요. 옆에 계신 우리 저 김영애 우리 저 회원께서는 아, 우리 그 족구장에서 목소리가 제일 좋으신 분이에요. 항상 화이팅 하시고 아, 목소리만큼 실력도 솔직히 얼쭉, 아니, 그, 그좀 이제 저 그거는 더 두고 봐야 알겠지만 엄청나게 실력도 좋으시고, 예, 여성분으로서 남성 못지않은 파워를 갖고 계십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옆에 계신 우리 재무님이에요. 우리 그 이글스의 작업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이분 결제 안 떨어지면 십 원 한 장도 마음대로 못 써요. 그만큼 아주 철두철미하게 관리 잘 하시고, 또 오남 이글스 그 또 미모면 미모, 뭐 실력이면 실력은 예, 미모면 실력, 실력이면 실력, 예, 다 잘 가고 계십니다. 그 우리 저 끝에 감독님은 좀 이따가 저 우리 저 소개를 하려고 때 벌써 또 오셨네요. 예. 예. <laughs> 도매금으로 오셨습니다. 자, 우리 저 끝에 계신 분은 진짜 오남 이글스 선수 운영이라든지 경기 운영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책임지고 계신 감독님이세요. 아마 전국적으로도 아주 유명하신 그런 감독님이시니까 그런 분들이 이런 분이 우리 그 이글스에 계시다는 것도 하나의 큰 행운이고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동 차렷! 예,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인사! 네, 내려주시고요. 아,